안녕하세요. 부동산 맛집입니다. 최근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강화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상대적으로 규제가 덜한 지식산업의, 지식산업센터의 부동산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전에는 아파트형 공장이라 불리우던 것이 얼마 전부터 이름을 달리하여 지식산업센터라고 이름이 바뀌어서 다소 낯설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산업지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동일 건축물의 제조업, 지식산업 및 정보통신산업을 영위하는 자와 지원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세 개 층 이상의 집합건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천팔 년까지 아파트형 공장으로 불리다가 이천구 년 법률 개정에 따라 지식산업센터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주로 도심지에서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공장과 사무실이 입주해 있는 아파트형 건-, 건물을 말하고, 오피스 빌딩은 내부에 생산시설을 설치할 수 없는데 반해 지식산업센터는 내부에 생산시설을 설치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가 생기게 된 배경은 제한적인 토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인구 밀도가 높고 산업용으로 활용할 토지가 제한적인 국토의 면적이 비교적 비좁은 나라에서 주로 발달, 발달했으며 공장 입지의 어려움의 해결 방안으로 지식산업센터가 태어나게 된 것이지요. 공업용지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대도시의 토지 이용을 고도화함으로써 용지난을 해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로 홍콩, 싱가포르 같은 동남아 국가들의 경우에는 다층형 공장 빌딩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이런 건물들이 지금의 지식산업센터와 동일한 목적으로 지어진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기 우리나라의 아파트형 공장은 수도권 및 대도시권 공업 집중화 경향에 따라 영세 기업들이 효율적인 생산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국내 아파트형 공장이 처음으로 들어선 곳이 인천 남동구 주안동인데요. 초기에는 규모가 작아서 입주한 기업들의 불평이 컸다고 합니다. 입주업체의 대부분이 대형 기계를 설치해야 하는 제조업, 제조업체였는데 비좁은 내부의 기계 소음으로 불편, 불편함이 컸었고 편의시설이나 휴게, 녹지 공간은 부족했습니다. 과거에는 중견 건설사 위주로 아파트형 공장이 공급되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업계 순위를 다투는 대형 건설사들이 시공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갈수록 지식산업센터는 대형화, 고층화되면서 지역 내 랜드마크의 빌딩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지 안으로 녹지 공간이며 친환경 설비와 최첨단 시스템을 등을 갖춘 스마트형 지식산업센터로 한 단계 발전하고 있으며 예술공간 개념까지 더해지면서 진정한 복합단지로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첫 시간이었는데요. 다음에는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투자에 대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